낚시 박람회가 3일까지 열리는데 이렇게 이제 모델들이 이렇게 이벤트를 하고 있네요. 생활 낚시 박람회입니다. 생활 낚시 박람회 캠핑과 같이 연계해서 다양한 제품들 선보이고 있습니다. 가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추운 지방 이렇게 이제 알고 있잖아요.
네. 네네.
또 실제로 이렇게 여기 사진을 봐도 눈이 만년설이 막 쌓여 있고.
네. 네네. 네.
몇 월 달에 가면 좋습니까?
가장 좋을 때는 6월하고 7월, 8월이 가장 좋습니다. 그때 예.
6월에서 6월 6, 7, 8 지금이네요.
예. 그때가 미국 알래스카에서는 여름이거든요.
그렇구나.
예. 아주 더울 때도 반팔을 입고 다니는 실제 우리나라랑 똑같습니다.
네네.
그늘에는 좀 시원하고요.
아, 네.
예, 바깥에는 햇빛이 따갑고 예, 그럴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아주 여름에 여행 가기로는 아주 날씨도 그렇고 최적의 예, 여행 갈 수 있습니다.
좋네요. 네. 6월, 7월, 8월이 알래스카를 여행하기 좋은 시절.
네, 네,
생활낚시 박람회를 왔더니 우리 이제 기업에서 퇴직하신 분들이 퇴직 후에 어디를 가야 될지, 그죠? 그런 거를 이제 잘 선택하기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은데, 그 알래스카라는 딱 느낌이 이제 힐링 막 이게 느껴져요.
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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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거 어떤 거죠? 한번 소개를 해주실래요?
여기는 예, 저는 알래스카 AK 인터내셔널 대표 안선회라고 합니다.
먼저 자기소개 잠깐. 네, 어떤. 네, 네. 우리 여기 AK 인터내셔널 리조트 회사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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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근데 이제 지금 현재 저희 가족이 알래스카에서 리조트 사업을 지금 실제로 50년 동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주 고객들은 미국인하고 그 유럽, 세계에 이제 어느 정도 자산이 있으신 분들이 고객층이세요.
네. 네, 네.
그런데 아직 우리나라에는 아직 이 리조트 낚시에 대한 부분은 알려지지가 않아서 예, 생소한 부분이 있고 그래서 하고 싶어도 어떤 방법을 잘 모르셔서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모르죠. 모르죠. 네.
그래서 제가 요거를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조금씩 알려드리기 위해서 예, 그래서 엑스포에 참석을 하게 된 거예요.
네. 오늘 이제 전시회에 나오셨군요. 네. 자, 여기 이제 예를 들어서 기업에 퇴직하신 분들이 개인일 수도 있고 또 단체일 수도 있어요.
네네. 네네. 네네네.
그러면은 대략 며칠 정도 일정으로 가나요?
일주일 정도 일정으로 갑니다.
일주일 정도.
예, 예.
지금 이제 아까 항공편은 직항이 생기신다고 얘기를 들었고 예정이고, 아니면은 즉 국내에서 가면 어디 경유를 해야 되나?
네, 그럴 예정입니다. 예, 예.
아니면 직항이 있나?
아, 국내에서 가게 되면 인천에서 시애틀 공항을 거쳐서, 예, 시애틀 공항을 거쳐서 한번 one stop을 하고 앵커리지에 있는 데를 거쳐서 이제 오시게 되는 거예요.
시애틀 거쳐서. 네. 네. 이제 기업 퇴직하신 분들이 한 일주일 그룹이 될 수도 있고 개인이 될 수도 있는데, 주로 이제 여기서 어떤 일정을 보내나요?
네. 오시게 되면 알래스카에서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알고 있는 인식 자체는 가장 유명한 것은 첫 번째 크루즈 여행이에요.
네. 크루즈.
예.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뭐 알래스카의 만년설, 예.
만년설.
맥킨리라는 세계 5대 산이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만년설 구경하는 것하고, 그리고 자연 경관을 위주로 하는 게 많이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뭐 힐링하러 가는 거네요.
그렇죠.
네네.
그런데 좀 액티비티한 부분으로 해서 바다 낚시하고, 예, 강 낚시, 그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바다 낚시. 아, 그래서 옵션을 할 수 있는 거네요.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네요.
그렇죠. 예.
네네.
그래서 바다 낚시 같은 경우는 여기 보이시는 그 halibut 광어라고 합니다.
네.
예, 광어고, 그리고 위에 있는 yellow eye, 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도미 같은 쪽의 종류예요.
Yellow eye. 네. 어우, 굉장히 크네요.
예, 예.
네.
그래서 되게 광활한 곳이어가지고 물고기들이 연어나 이런 부분들이 되게 큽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나눠서 낚시 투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낚시 투어를 선택해서, 네, 할 수가 있고.
예, 예. 그렇게 해서 고객에 맞게끔 상품의 어떤 여행 패키지를 구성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지금 이게 이제 국내 최초인 거죠?
네네, 국내 최초입니다.
아, 그럼 제가 이렇게 유식한 TV에 뭐 국내 최초 알래스카 투어, 뭐 우리 퇴직자분들도 아마 관심이 있을 것 같은데, 대략 이제 중요한 게 이제 비용인데, 비용은 어느 정도 되나요?
예, 예. 네네. 네. 네. 지금 비용은 지금 알래스카에 대해서 아직 생소한 부분이 있어서 그렇지만, 이 알래스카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는 사람들이 평생에 한번 가고 싶어하는, 예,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예요.
네네. 아, 아, 그렇구나.
여행 버킷리스트의 하나라서 하와이 같은 데를 가게 되면 보통 인당 한 1,000만 원 정도 소요가 되지 않습니까?
네네. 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알래스카도 마찬가지로 그 정도 등급으로, 예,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음, 음. 아, 네.
그래서 지금 좀 조정이 필요할 것도 같은데, 한 지금 예정하기로는 1,250만 원 정도 일정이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아, 그러니까 몇 박 며칠?
6박 7일이죠.
6박 7일.
예, 예.
그럼 아마 뭐 호텔이나 이런 것도 뭐 최고급으로 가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네네네.
네.
그리고 돌아가실 때는 지금 광어나 연어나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원하시면 vacuum pack으로 해가지고, 그렇죠.
음, 음, 음. 자기가 잡은 거를. 아, 네.
그래서 얼려가지고 아이스박스에다가 해서 한국까지 가실 수 있게끔 저희가 패킹을 해드립니다.
네, 네. 네. 아, 네네.
그러면 한 2년까지는 충분히 생선 걱정 안 하고 드실 수 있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이게 이제 요 관련돼서 문의를 하려면 어디로 연락을 드리면 되나? 여기 명함,
네네네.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명함으로, 네, 전화번호, 네, 이쪽 강서구에 있네요.
예. 네네.
네.
공항 옆에 있습니다.
아, 공항 옆에.
예.
네, 하여튼 오늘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알래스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으로 연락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